한 명을 위해 존재합니다. 가는 방법은 달라졌지만 여전히 가야 할 곳이 있는 당신. 무대의 풍경은 바뀌었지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는 당신.
예, 박찬우라고 합니다. 빠르게 업무에 적응을 해야.
소중한 기회를 다음으로 미룰 수 없는 당신.
누가? 야, 근데 나는.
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.
이젠 어디서든 안전을 생각하는 당신. 달라진 시대. 한 명 한 명의 당신이 원하는 에스케이텔레콤은 다 다르기에 오천만 명의 매일을 위한 오천만 개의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한 명 한 명의 초시대를 만듭니다. 당신의 초시대를 만듭니다. 에스케이텔레콤.